우리는 지난주일에 이어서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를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는 예수님과 니고데모와의 대화처럼 동문서답하는 형식으로 각자의 관심사를 중심으로 대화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고 그녀에게 물을 좀 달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여인은 유대인 남자로서 왜 사마리아인 여자에게 물을 달라 하느냐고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가 만일 내가 누구인지를 알았다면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 이때 여인은 당신은 물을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야곱의 우물은 무려 30m나 되는 깊은 우물인데 어떻게 물을 길러서 나에게 준단 말입니까? 하면서 예수님을 무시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죠. 13절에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인이 이 말을 듣고서 그때서야 예수님께 말하죠. 목마를 일도 없고 또 내가 여기에 물 기르러 올 일도 없도록 나에게 그 물을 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여인이 이렇게 말했다고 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그렇게 그대로 믿고 받아들인 것은 아닙니다. 이 여인이 하고자 한 말은 이거죠. 목말라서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던 당신이 어떻게 나에게 물을 준다는 말입니까? 농담 그만하시고 나를 그만 놀리십시오. 정말 그런 물이 있다면 한번 내놔 보십시오. 이런 조롱 섞인 말이었던 것입니다. 어쨌든 이제 예수님께서 의도하신 대로 여인이 물을 달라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다음 말을 이어가시는데, 물과는 전혀 상관없는 내 남편을 불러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인은 굉장히 놀랐을 겁니다. 남편과 생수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아무 상관없는 사생활을 예수님이 언급했기 때문에 아마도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 굉장히 기분이 나빴을 겁니다. 우리 예수님도 이것을 아셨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일부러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드러내고자 하는 의도를 갖고 하신 겁니다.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지만 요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표적과 예수님의 말씀은 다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드러내려고 하시는 말씀이고 행하셨던 표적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심으로 네 남편을 불러오라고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나는 너를 잘 알고 있다. 너의 아픔과 상처와 또 너의 갈증까지 내가 다 알고 있다. 이것을 이 여인에게 말씀해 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여인은 예수님의 의도를 알 리가 없겠죠. 그래서 이 여인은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잘라 말합니다. 당시에 유대인의 여성들은 12세에서 13세가 되면 정혼을 하고 1년 뒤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여인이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말했던 것은 아마도 내 남편은 이미 죽었습니다. 또는 나는 이미 일찍부터 이혼을 당했습니다. 이런 의미에 훨씬 더 가까운 말입니다. 그러니 이제 더 이상 나의 사생활에 대해서 묻지 마십시오. 말하기 싫습니다. 이 말이 바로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눈치 없는 사람처럼 이 여인에게 또 집요하게 말을 겁니다. 17절에 보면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예수님의 이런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이 여인을 쉽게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 여인의 상황을 다 알 수가 없는 거죠. 이 여인을 예수님의 이 말을 가지고 이 여인 자체를 우리가 심각한 죄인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이 여인의 상황이 여인의 잘못인지 아니면 이 남성들에게 이용만 당한 것인지, 결혼한 남편마다 다 죽었는지, 아니면 이렇게라도 해서 먹고 살아야 했는지, 또는 그 당시의 관습대로 형사취수법대로 이렇게 희생당하면서 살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있는 근거가 사실 하나도 없습니다. 이유가 무엇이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 여인은 어쨌든 이것 자체가 그녀에게는 굉장히 아픔이고 상처이고 또 영적인 갈증이 계속 깊어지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인은 이런 자기의 아픔과 상처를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이 한마디에 그 말씀 때문에 자기 자신을 다시 보기 시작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다시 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자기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지 아니하고 예수님에 대한 생각이 바뀌죠. 그래서 예수님이 선지자임을 알게 되고 대화의 주제를 바꿉니다. 19절에 보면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 말이죠.
여인이 당신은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여인이 예수님을 보는 시각이 바뀌었습니다. 이전에는 무례한 유대인 남자, 그리고 허풍이 심한 유대인 남자로 보았다가 이제는 아, 나의 모든 과거를 알고 있는 선지자구나 라고 예수님을 보는 시각이 바뀌었죠. 그래서 대화의 주제를 바꿉니다. 오늘 20절의 이 말씀은 우리의 조상들이란 사마리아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브라함과 야곱을 말하고, 이 산이란 것은 사마리아인들이 예배하던 그리심산을 말합니다. 당시 사마리아인들은 아브라함과 야곱이 제단을 쌓고 예배했던 곳이 이 그리심산이라고 그들은 굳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인들은 출애굽기와 신명기의 근거에서 그리심산이 하나님이 정하신 예배의 장소라고 믿었고, 남쪽에 있는 유대인들은 다윗 언약의 근거에서 예루살렘이 하나님이 정하신 예배 장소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이 지금 묻고 있는 것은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장소가 사마리아입니까? 예루살렘입니까? 그리심산에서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까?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예배 장소가 도대체 어디입니까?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인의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여자여, 내 말을 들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여인은 장소에 대해서 질문을 했는데 예수님은 지금 때에 대해서 답변을 하십니다. 즉 예수님은 지금 장소가 아니라 이제는 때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배의 장소가 어디 있느냐는 더 이상 중요한 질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인은 예배 장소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예배의 장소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예배를 예배의 장소 개념으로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배당에 왔다 가면 우리는 예배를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예배당에 와서 예배 순서를 마치고 돌아가면 내가 드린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셨다고 생각하는 거죠.
신앙이 종교가 되어갈 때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시간이 특정한 공간으로 한정되고 하나님과의 만남이 어떤 의식과 제도로 대신되기 시작하면 신앙이 종교로 변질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즉, 예배 공간에 있었어도 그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이 없었다면, 예배의 순서가 맞췄어도 하나님과의 만남의 그 감격의 순간이 없었다면, 예배 장소에 내가 있었다고 해도 그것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예배 공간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예배의 순서를 다 마치는 순간까지 있었다는 생각으로 우리는 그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진 예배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게 바로 사마리아 여인이 생각하는 예배의 장소 중심의 예배의 개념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도 바로 그랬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자기의 삶은 변화가 없으면서도 그리심 산에서 예배했기 때문에 나는 예배를 드렸고 내 죄는 또 용서받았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만약 예배 장소가 잘못되었다면 나는 예루살렘에 가서라도 예배할 수 있다고, 그래서 내 죄가 용서받을 수 있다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자기의 생각과 삶은 변화되지 않고 예배만 드리면, 예배의 장소에만 내가 있었다면 얼마든지 내가 드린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였다고 생각한 겁니다. 이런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죠. 예배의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이 산에서의 예배가 중요한 것도 아니고 저 산에서의 예배가 중요한 것도 아니다. 이제는 그리심 산에서 예배해야 됩니까? 아니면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을 하지 않을 때가 왔다. 그리고 지금 바로 지금이 그 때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23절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여기서 영이라는 것은 성령을 말합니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영이란 단어는 다 성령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진리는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죠.
옛날 성경에는 이 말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치 예배를 정성을 다하여 진지하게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예배자의 태도로 이 말씀을 봐왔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영과 진리로, 즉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예배해야 한다는 겁니다. 즉 영과 진리로 거듭난 사람이 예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산에서 예배하고 저 산에서 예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산에서 예배하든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든 영과 진리로 거듭난 사람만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시작이 벌써 왔다는 거죠. 그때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리심산에서 예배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는 전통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즉 거듭난 사람이 예배하는 때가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이제는 전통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시대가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디에서 예배해야 합니까? 이것은 필요 없는 질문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누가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까? 이게 올바른 질문인 겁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드리면 하나님이 받으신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남편을 다섯이나 두고 살면서도 그리심 산에서만 예배하면 내 죄가 용서받고 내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신다고 믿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가 다 예배의 장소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예배의 장소보다 예배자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그리심 산에서 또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성령과 말씀으로 거듭난 사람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은 받으신다는 겁니다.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거듭난 사람이 드리는 예배. 다시 3장의 버전으로 말씀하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니까 우리가 이미 살펴본 2장, 3장, 1장의 모든 내용이 다 일맥상통하지 않습니까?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신 것과 이것은 같은 의미입니다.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 말씀과 같은 거예요. 나다나엘에게 내가 바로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사닥다리로 이 세상에 왔다. 더 이상 야곱의 그 꿈을 묵상하지 말고 그 꿈을 성취하려 온 나를 믿어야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 라고 하신 말씀과 일맥상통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성전이 아니라 참 성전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구약의 정결의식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죄가 씻음받을 수 있고, 구약 말씀의 실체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는 말씀과 다 같은 의미인 겁니다. 오늘 이 말씀도 그리심 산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거듭나야 예배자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인 겁니다. 바로 지금이 그 때가 시작됐다는 거죠. 우리 주 예수님의 오심으로 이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된 겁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공간의 종교를 시간의 종교로 다시 되돌려 놓으시고, 의식과 제대의 종교를 체험과 마음의 종교로 다시 복귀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리심 산에서 예배하는 자가 예배자가 아니라 성령과 진리로 거듭난 사람이 참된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라고 참된 예배자이고 사마리아인이라고 잘못된 예배자가 아니라 유대인이든 사마리아인이든 물과 성령, 성령과 진리로 거듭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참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성령과 진리로 거듭난 사람이 공간과 의식에 갇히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성령이 역사하는 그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는 겁니다. 성령과 진리로 거듭난 사람이 예배하는 곳에는 진리가 선포되고 성령이 역사하고, 그래서 감동과 회개와 결단이 있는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는 겁니다. 성령과 진리로 거듭난 예배자가 성령과 진리로 거듭난 삶을 살아가고, 다시 그가 이 예배의 공간에 와서 그리심산이든 예루살렘 성전이든 다시 성령과 진리 안에서 예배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아주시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오시고 성령님이 오심으로 하나님이 처음부터 원하셨던 예배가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성령과 진리로 거듭난 사람이 예배할 수 있고, 성령과 진리로 거듭난 사람이 한 주간 동안 성령과 진리 안에서 거듭난 삶을 살아감으로 오늘도 예배의 장소에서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배의 장소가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시작, 새로운 때가 시작되었으므로 성령과 진리로 거듭난 사람만이 예배할 수 있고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나온 것도 참 소중한 일이지만 물과 성령으로, 성령과 진리로 거듭나는 것은 더 중요한 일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배의 시간이, 모든 우리의 수고가 헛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성령과 진리로 거듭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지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아주시고 그 예배자를 기뻐하시고 복을 내려 주시는 겁니다. 내가 예배의 공간에 있어서 내 마음이 좀 편해질 수 있고 좀 더 위로를 받을 수 있지만 그것도 좋은 일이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물과 성령, 성령과 진리로 거듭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예배한다면 우리 하나님이 그 예배를 더 기쁘게 받아주시고 그 예배자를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그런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좋은 예배를 찾는 게 아니라 좋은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사람은 좋은 예배를 찾아다녀요. 내 마음이 더 편해지는 예배, 내가 더 위로를 얻을 수 있는, 내 마음의 상처가 치료될 수 있는 그런 예배를 찾아다닙니다. 사람은 더 나은 예배를 찾고 있지만 하나님은 더 나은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오늘 23절 말씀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하나님은 이런 예배를 찾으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예배자들을 찾고 계시는 겁니다. 사람들은 어느 교회의 예배가 좋은지 좋은 교회 좋은 예배를 찾아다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령과 진리로 거듭난 사람이 드리는 예배, 성령과 진리로 거듭나서 거듭난 삶을 살다가 이 공간에 와서 예배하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우리 하나님은 찾고 계시는 겁니다. 예배는 삶의 예배의 결과이면서 동시에 시작입니다. 참된 예배자는 영과 진리로 거듭나고 영과 진리로 거듭난 삶을 살아가고 이 예배 공간에 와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이것이 부족했던 것이죠. 사마리아 여인은 거듭나지도 아니었고 거듭난 삶을 살지도 않았는데 예배 장소에 와서만 신앙과 삶이 불일치하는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많은 유대인들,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은 공간의 예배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내가 오늘 성전에서 예배했기 때문에 예배를 다 했다고 생각하는 거죠. 니고데모는 알지 못하는 예배를 드렸던 사람입니다. 나다나엘은 뜬구름 잡는 예배만 드렸던 것이에요. 이것은 다 하나님을 인간의 시각으로만 보고 예배를 인간의 시각으로만 드렸기 때문에 나타난 잘못된 예배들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들을 참 예배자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찾아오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니고데모도 만나고 나다나엘도 만나고 오늘 사마리아 여인도 만나서 그들을 참 예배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로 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중요한 한 말씀 하십니다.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은 영이시다, 하나님을 소개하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고 예배자가 예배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강조하기 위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왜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하는가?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육에 속한 인간이 기뻐하는 것을 영이 속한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육에 속한 인간은 어떤 모임에 사람이 나타나서 얼굴만 비춰줘도 기뻐합니다. 예배 공간에 와서 얼굴만 보이면 만족해합니다. 그러나 영이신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영과 진리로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 예배하고 영과 진리 안에 거듭난 삶을 살지 않은 사람이 예배의 장소에 있다는 것만으로 그 사람을 기뻐하고 그 예배를 받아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웅장한 성전의 예배를 기뻐하는 것은 유대인들이었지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거듭나지 아니하고 그리심 산에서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마리아 여인이었지 영이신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인물 중에 최고 예배자 뽑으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이 일찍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시편 말씀에 보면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다윗은 깨달은 거죠. 내가 예배 공간에 와서 예배만 했다고 제사만 드렸다고 하나님 기뻐하지 않고, 내가 준비한 예물 그냥 드렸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지 않는다는 걸 알았습니다. 상한 심령으로 예배하는 자, 성령과 진리로 거듭난 사람이 성령과 진리로 한 주간을 거듭난 삶을 살아가고, 그렇게 살아가지 못했을 때는 성령과 진리 앞에 상하고 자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어디에서 예배하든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그 제물을 받아주신다는 것을 다윗이 깨달은 겁니다. 아, 영이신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신다는 것을 다윗이 일찍이 깨달은 겁니다. 또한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것을 강조했습니다. 로마서 12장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예배를 이 삶으로 연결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면서 살면, 즉 요한복음 4장으로 말하면 성령과 진리 안에서 거듭난 삶을 살아가면 우리가 제물이 되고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된다는 말씀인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장소가 거룩한 성전이 되고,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이 거룩한 시간이 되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시간이 되고, 이렇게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거룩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계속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요한이 강조하는 것이나 다윗이 깨달은 것이나 또 사도 바울이 말하려고 하는 것이 다 같은 의미입니다. 예배는 구약이나 신약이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예배자만 변질되었을 뿐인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예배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게 아니라 예배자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알지 못하는 예배, 뜬구름 잡는 예배, 삶과 예배가 다른 그런 예배가 아니라 영과 진리로 거듭나서 영과 진리로 거듭난 삶을 살아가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배자가 회복이 되면 그리심 산에서 예배하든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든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아주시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런 것을 사람들이 몰라서 예배의 장소와 전통을 중요하게 여기고 거듭나지 않은 삶을 살면서도 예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그런 니고데모와 나다나엘과 사마리아 여인에게 찾아와서 그들을 참 예배자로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들, 성령과 진리로 거듭난 우리들은 성령과 진리 안에서 거듭난 삶을 살아감으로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어 또 매주마다 이렇게 예배가 삶이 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